야구학교 소속 분당구 B. 저는 야구학교 소속 분당구 B 리틀 야구단 수석 코치를 맡고 있고요. 팀워크구장에 저희 분당구 B팀이 훈련차 지금 오게 됐습니다. 오늘의 임무는 지금 방송 촬영을 하고 있고요. 원래 제가 저쪽에서 펑고를 치고 같이 훈련에 임을 해야 되는데 감독님께서 직접 열심히 훈련을 참여해 주시고 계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포지션이 외야였다 보니까 아이들 외야 수비를 시키고 열정을 갖고 선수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야구학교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실내 훈련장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 미세먼지 매우 나쁨, 그게 뜨면은 저희는 선수 이전에 학생들의 건강을 생각해가지고 쾌적한 실내에서 공기청정기 <laughs> 빵빵 틀어놓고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일 년 새에 많이 늘었어요. 뿌듯한 것도 있고 지도자로서 성취감도 있고. 동영아! 야구학교 많이 사랑해주세요.
야구학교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유, 현역이 그립네.